안녕하세요. 삼십 대 평범한 여자입니다. 남편과 결혼 후 있었던 일들을 다 쓰자면 이야기가 끝도 없을 것 같아 최대한 간단하게 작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어머니라고도 하기 싫어서 지엄마라 칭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남편 엄마는 저나 남편한테 저희 친정엄마를 니네 엄마나 걔네 엄마라고 칭했습니다. 니네 엄마라 말하는 건 기본이었고 뚫린 입이라고 아무 말이나 툭툭 뱉어내서 사달을 낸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죠. 그로 인해 많은 일들이 있었음에도 개버릇 남 못 준다고 시간이 조금 지나고 나니 또 개소리를 시전하시더군요. 그것도 모자라서 누가 그 엄마의 그 아들 아니랄까봐 남편도 지 엄마랑 똑같이 듣는 사람이 묘하게 기분 더러워지는 소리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해서 너는 내가 싫어하는 거 알면서 네 엄마랑 똑같이 말하는 거야? 하고 말했더니 네 엄마에 꽂혀서 이혼하자고 하네요. 그러고는 밤 열두 시가 넘은 시간에 지 엄마한테 전화해서 이혼하겠다고 통보하는 겁니다. 해서 저도 그냥 이혼하자 하고 남편이 서류를 가져올 때까지 십 일이 넘게 기다렸습니다. 근데 입을 꾹 닫고 있더라고요. 그러든가 말든가 저는 이혼을 준비하기 위해 집 나올 때 팔려고 어젯밤에 제가 해온 가전 가구 제품들 사진을 찍고 있었습니다. 그때가 밤 열두 시가 다 되어가는 시간이었네요. 근데 집에서 남편놈이 혼자 술 먹은 걸 치우는데 애가 잠기가 밝아 잘 깨는 걸 알면서도 일부러 그러는 건지 온갖 바스락거리는 소리를 다 내면서 쓰레기를 버리더라고요. 아니나 다를까 그 소리에 아이가 자다 깨서 거실로 나왔습니다. 해서 주변 사람한테 피해 좀 주지 말라고 했다가 그게 또 말싸움이 돼서 한바탕 해버렸습니다. 근데 대뜸 지차를 달라 하면서 차키를 가지고 가네요. 남편이 작년에 신차를 구매했는데 저희 부부가 맞벌이라 저는 남편이 십 년간 타던 차로 출퇴근을 하며 아이 등하원을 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차를 가지고 갈 거면 대신 앞으로 애는 네가 등하원 시키라고 했더니 자기가 그걸 왜 해야 하냐고 합니다. 참고로 아기는 삼십 개월이고 십이 개월부터 어린이집에 보냈는데 남편놈은 여태까지 한 번도 등하원 시킨 적이 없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지 자식을 가지고 협박 같지도 않은 협박질을 하는 게 맞나요? 부부가 싸운 건 싸운 거고 아이 문제는 다른 거잖아요. 저도 남편놈과 대화하기 싫지만 아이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말을 붙이면 일부러 약 올리는 듯이 무시하고 노래만 흥얼거립니다. 이번 일뿐만 아니라 싸우기만 하면 돈 때문에 싸운 것도 아닌데 갑자기 본인이 생일 결혼 기념일에 해줬던 선물 비용과 오 년 전 연애할 때 썼던 비용을 들먹이며 그 돈 갚아라. 내 집이니 용달 불러서 가전 다 가지고 친정으로 가라. 이런 식으로 말합니다. 근데 이번에는 차 가지고 또 저러네요. 저보다 일곱 살이나 많으면서 결혼하고도 니 거 내 거 따지며 나이값 못하고 지랄을 해대는데 진짜 노이로제 걸릴 것 같아 더럽고 치사해서라도 이혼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근데 문제는 남편이 그냥 입을 꾹 닫고 있다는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혼 진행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 어디서부터 어떻게 뭘 해야 할지 감이 안 잡혀서 조언을 구하고자 글을 써봅니다. 댓글입니다. 첫 번째, 법적으로 연애 때 선물 데이트 비용은 증여라 안 갚고 안 줘도 되는 겁니다. 이혼하시려면 일단 폭언과 시어머니가 막말한 거, 그리고 아이 등하원을 비롯해 육아 안 한 거 따지면서 인정하는 말들을 녹음하세요. 그랬는데 어쩌라고 하는 등의 반응도 괜찮습니다. 아무튼 녹음, 카톡 캡처해두면서 증거 수집부터 하세요. 그리고 변호사 상담도 하시고요. 집, 차, 혼수, 공동재산인데 재산분할 대상이 될 겁니다. 결혼기간이 십 년은 아니니 반반은 안 되겠지만 집안일이나 육아만 하셨더라도 태만하지 않고 잘하셨으면 어느 정도 분할이 될 겁니다. 두 번째, 뭐든지 증거가 중요합니다. 백날 첫날 나쁜 놈이라고 소리질러도 증거가 없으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남편 개소리, 시가 개소리 다 녹음하세요. 녹음앱 휴대폰에 깔아서 녹음 잘 되는지 시험해보고 바로 누를 수 있게 연습하세요. 카톡 증거도 잘 모으시고요. 세 번째, 못할 거 아니까 살살 약 올리는 겁니다. 그냥 용달 부르고 짐 실어서 친정으로 가버려요. 아이가 다니는 어린이집은 잠시 친정에 가야 할 일이 생겼다고 한 달 정도 못 나갈 거라 하고요.
그리고 용달 부르기 전에 친정 부모님부터 불러 올려요. 일부 가벼운 짐과 아이 짐 먼저 챙겨서 준비하고 있다가 용달 오면 짐 실어진 거 확인하고 바로 출발하시면 됩니다. 육아도 안 해주고 나도 출근해야 하는데 어쩔 수 없다는 듯이 직장에는 하루 이틀 정도 휴가 내놓고요. 추가입니다. 남겨주신 댓글들 잘 읽어봤습니다. 말씀해주신 조언, 충고, 질타 다 감사드립니다. 연애할 때나 결혼하자고 할 땐 돈 가지고 이런 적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간이고 쓸개고 다 빼줄 것처럼 하더니 결혼하고 아이까지 낳고 나서 어느 순간 계산적으로 변하더라고요. 아이 어린이날 몇만 원짜리 선물하는 것도 둘이 데이트하러 나가서 술 먹는 것도 반반하자고 합니다. 차라리 제가 샀으면 샀지 밥 한 끼 술 한 번 먹는 걸로 반반하자고 하는 게 너무 웃겨서 한마디 했더니 재미로 더치하는 거랍니다. 진짜 어디 가서 창피해서 말도 못하겠어요. 그리고 생일 때 받기만 하지 않았고 둘이 비슷한 가격대로 주고받았습니다. 저 혼자 육아휴직 쓰고 십이 개월 동안 혼자 아이 보면서 남편은 육아에 일도 참여 안 했고 시댁 또한 지금까지 한 번도 봐준 적이 없었습니다. 애 낳기 전부터 안 봐준다고 못 박았었는데 막상 낳고 나니 또 애는 보고 싶어 하더라고요. 해서 데려가면 애랑 저를 싸잡아서 은근슬쩍 깎아내리기도 하셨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니 제가 정말 등신 같았던 게 육아휴직 기간 동안 적지만 생활비까지 냈다는 겁니다. 저랑 제 부모님만 연차 써가며 병원에 데려갔었고 부모님께서 아이와 관련된 잡다한 일을 다 같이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한 달에 한 번씩 둘이 데이트하라고 애도 봐주셨어요. 남편도 연차가 있었는데 왜 그러고 살았나 싶네요. 그럼에도 남편놈은 제 부모님한테 용돈은커녕 밥 한 끼 안 사더라고요. 해서 언제 한번 얘기했더니 그럼 너는 집 사준 내 부모님한테 뭐 해준 적 있어? 하고 말하네요. 자기 부모님이 집을 해줬으니 저희 부모님이 아이를 돌보는 게 당연한 건가 봅니다. 집이 이렇게 모든 일에 있어서 약점이 될 줄 알았다면 처음부터 이 결혼을 안 하든 하더라도 집 같은 건 해오지 말라고 했을 텐데. 언젠가 지 엄마가 몇 번이나 말실수를 한 것도 모자라서 또 니네 엄마라고 하길래 얘기했더니 사과는커녕 원래 그런 사람이니 어쩌니 하면서 온갖 변명을 다 해댔습니다.
그럼 네 엄마는 못 배워서 그렇게 말하는 거야? 하고 똑같이 막말을 해줬더니 거기에 긁혀 못 배운 우리 엄마가 해준 집이니 나가라고 하더라고요. 본인 잘못이나 본인 부모 잘못으로 다툼이 생겨도 결국 변명에 자기 합리화만 해댑니다. 그 때문에 별것도 아닌 일로 싸움이 커지게 되는데 사과하기 싫으니 절대 인정을 안 합니다. 어떻게든 말 꼬투리 하나 잡아서 그걸 핑계로 내 집, 내 차 타령을 해대죠. 지금은 이혼하기로 한 상태라 더 이상 싸울 이유도 없겠다 싶어 아이가 있으니 이런 부분은 이렇게 하자는 상의 정도는 하자. 그것도 싫으면 빨리 서류를 가져오던지 해라. 하는 등 이혼에 관한 이야기를 하면 회피형으로 그냥 입을 꾹 닫고 있습니다. 그러다 본인이 시비 걸고 싶을 때만 대꾸를 하고 있어요. 그런 대화 방식에 저 혼자 속 터지는 상황이라 저도 어느 순간부터 막말에 폭력적으로 변해버렸습니다. 써놓고 보니 결혼하고 애도 있으니까 라는 생각에 멋모르고 등신같이 살았네요. 부모님한테도 너무 죄송하고요. 몇몇 한심해 하시는 댓글들도 이해가 갑니다. 지금은 말씀해주신 대로 카톡, 통화, 녹음 전부 다 수집을 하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수집이 끝나고 나면 소송을 해서라도 꼭 이혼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시간 내서 남겨주신 댓글들 감사합니다. 추가 댓글입니다. 첫 번째, 다른 댓글들 말씀처럼 녹음이나 카톡 문자 증거 만들어 놓으세요. 남편이 법을 잘 모르나 보네요. 저런 인간하고 뭐하러 같이 살아요? 이혼하고 양육비 받아서 아이 키우며 살면 더 행복할 텐데. 그게 정신건강에 더 좋기도 하고요. 내 집, 내 차라는 말이 진심 웃깁니다. 저런 걸 어디서 주워왔대요? 가만히 내버려두면 결혼 못할 인간인데 데리고 살아주면 고맙다고 해야지 참 유치하다 싶습니다. 그게 지 애까지 낳은 와이프한테 할 소리인가요? 증거 차곡차곡 모아서 꼭 승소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예전에 알고 지냈던 성격 화끈한 직장 동료 언니가 있었는데 그 언니는 남편이 싸울 때마다 내 집, 내 집 거려서 그거 녹취하고 두고 보다가 어느 날 진짜로 짐을 빼버렸습니다.
하루아침에 용달 불러서 신혼 가정 가구 싹 다 빼고 중고거래 날 잡아서 처분도 했고요. 그러고는 회사 근처 월세방을 잡아 간단한 세간살이만 채워놓고 네 집 내 집 하지 말고 따로 살면서 주말 부부 하자고 통보했다 하더군요. 그랬더니 남편이 잘못했다고 싹싹 빌어서 집 얘기 절대 안 하겠다는 각서를 쓰고 난 후 다시 합쳤습니다. 처분하느라 비어있는 세간살이는 시댁에서 아들 잘못 키워서 미안하다는 뜻으로 다시 채워주셨고요. 계약했던 월세방은 일 년 정도 유지하면서 가끔 언니가 가서 자거나 회식하고 나서 회사 여자 동료들 재워주고 아주 값싸게 숙박비 사례만 받고 그랬었죠. 불같은 성정의 언니였는데 퇴사하고 연이 끊겨서 지금은 어떻게 남편을 휘어잡고 살고 계실지 궁금합니다. 이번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